어떤 내용부 하게? 내이 <목소리> 색이 <목소리> <원씩은> 다른 남의 색이 이거 좀 빨리 읽어줄 나도 빨리 읽고 싶거든. <목소리> 응? 왜? 네. 뭐야? 끝났나 봐아 이거 진짜 중요한 데서 끝났는데 이거 12월 7일 와... 이야... 이세상에 내가 아직 모르는 것들 별로 가득하구나 안 되겠다 이거다 결제하자 결제해 결제해 청구하시기. 초코 맞히세요. 케이 네. 빨리 잡아. 귀엽다. 네. 귀엽다. 잡아야지. 잡아야지. 못자개지못자개지못자개지 잡아야지. 못자개지못자개지 빨리 잡아. 빙의. 잡아. 아저씨. 잡아야지. 모자개지. 원숭. 원숭. 오마이갓. 오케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다 먹었어요? 나은 씨한테 이를 꺼야 돼. 나 지금 무서워요. 오보보이보 성이 후덕하고 욕심이 적으면 인정이 많아 주위에 도움을 주는 편입니다. 인정이 많아 실속 없는 생활을 하고 있으니 사치와 허영을 삼가해야 됩니다. 사치와 허영? 야, 내가 너 가족 선물 살 때부터 알아봤어. 야야야, 용모가 수려하고 심성이 선량하고 점잖은 배우자가 어울린데 이거 완전 나잖아, 그렇지? 아니 아니, 이거 하나도 맞아 봐봐, 생명선이 튼튼하게 잘 발달되어 있면 노년에는 자손으로 인한구기귀영을를보니 <laughs> 맞는 것 같은데? 생명선. 어 왜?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네, 연장 시켜드렸어요. <laughs> 늘려줄게. 진행선. 아 예, 예. 그만해 그만해. 너도 해 너도. 아, 아, 아 잠깐만 잠 왜? 잠..잠..잠깐 아, 또그 선배야? 왜 자꾸 전화를 하지? 받아봐 뭐 급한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 아 자꾸 졸업 전시 얘기를 해나 졸업 전시 곧 못한다는데 네 여보세요?